그러면 일단 백억짜리 건물을 사기 위해서는 얼마가 필요할지를 한번 살짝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근로소득으로 솔직히 백억짜리 건물에 다가가는 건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안 되죠. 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빌딩 와이지입니다. 오늘은 여러분들이 궁금해할 만한 주제를 가지고 한번 와봤습니다. 어떤 내용 할까요?
도대체 백억짜리 빌딩을 음. 살려면 얼마가 필요할까? 그 주제로 가지고 왔는데요.
보통 그 백억짜리 건물 산다 이러면 엄청 대단한 사람들이 소유주일 거라고 생각은 하잖아요. 뭐 연예인이나 스포츠 선수나 크게 사업하시는 분들이나 이런 분들이 건물주겠다 생각을 하는데, 의외로 고객분들 중에서는 직장 다니시는 분들도 소액 투자해가지고 건물을 사신 분들이 있습니다. 다 이제 차근차근 준비해서 올라가면 다 건물주가 되실 수가 있는데, 우리가 보통 강남에서 제일 거래가 많이 되는 금액대가 백억대 건물이 많잖아요. 그러면 일단 백억짜리 건물을 사기 위해서는 얼마가 필요할지를 한번 살짝 계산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단순 계산으로 한 달에 어느 정도의 소득 수준이 돼야지 가능합니까?
보통 백억짜리 건물을 백억 다 현금 주고 사는 사람은 거의 없어요. 예. 기분상의 이유가 아닌 이상은, 예, 기분이 난 을구가 뭐가 적힌 게 싫다 이런 사람도 있어요. 그런 게 아닌 이상은 대출을 껴서 사는데, 법인을 설립해서 법인 대출을 받으면 한 팔십 퍼센트까지는 나옵니다. 감정가의 팔십 퍼센트까지는 나오는데, 그러면 개인 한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나오고 알티아이가 적용되기 때문에 훨씬 더 적게 대출이 나와서 대부분은 법인을 만들어서 그걸로 대출을 받곤 합니다.
개인은요?
그럼 백억짜리 건물을 산다고 하면 팔십억은 대출이고 이십억은 내 돈이 있어야 되는 거예요. 최소 금액이. 근데 이십억 말고도 사실 우리나라에선 세금이 어, 간과할 수 없는 문제잖아요. 세금 취등록세, 뭐 등기비용, 중개수수료 이런 거 생각했을 때는 한 오억 정도 추가로 더 있어야만 합니다. 이십억 플러스 오억, 한 이십오억 정도는 가지고 있어야 백억짜리 건물을 대출을 많이 받아서 살 수가 있다.
그러면 자기 자본금 이십억이 필요하다는 건데 이십억을 모으려면 월소득 오백만 원을 버는 사람이라고 쳤을 때 어느 정도 걸릴까요?
그 오백만 원을 다 저축할 수 있는 건 아니잖아요.
그쵸.
먹고 살아야지. 피자도 먹고 밥도 먹고 막 <laughs> 사우나도 가고 해야 되는데.
마!
<laughs> 아, 이거는 근데 챗 지피티한테 물어볼까요? 우리가 계산하기 힘드니까.
네!
자, 한번 보겠습니다. 이십억을 모으는데 얼마나 걸리냐, 오백만 원에 삼십 퍼센트 저축했을 때 질문을 했더니 연 물가 상승률 삼 퍼센트, 연 투자 수익률 오 퍼센트 적용했을 때 팔십팔 년 걸린다.
<laughs> 사, 살아있을까요? <laughs>
그거 도장 찍으러 못 갈 것 같아.
근데 그 팔십팔 년이 걸리는 동안 백억짜리 빌딩은 천억이 돼 있지 않나요?
<laughs> 그쵸. 그거 감안 안 하고 하면 이렇게 되는 거예요.
그러면은 결국엔 못 산다라는 말이죠.
안 되죠, 안 되죠.
<laughs>
그래서 우리가 투자가 중요하다 하는 건데, 이십억을 누가 은행에 따박따박 넣어서 모으는 사람은 거의 없을 거고, 그 전에 이제 소액으로 계속 차츰차츰 투자 금액을 올려가면서 불려나가는 게, 그게 바로 재테크죠.
저도 이제 뭐 엄청 큰 투자는 아니지만 약간 소소하게 이제 제가 처음으로 모았던 시드머니로 오피스텔을 구매했고, 저는 이제 수익형 부동산의 목적이었기 때문에 월세 잘 나오는 곳으로 해가지고 이제 매입을 했는데 가로수길 쪽이어가지고 여러 음, 호재가 있었기 때문에 매매가도 올랐고 조금 재미를 보면서 팔았고요.
오. 음. 어, 강남, 강남. 음.
<laughs> 이제 수도권 쪽에 있었던 생활형 숙박시설이었는데 이게 좀 정권이 바뀌면서 주택수로 포함되는 바람에 마이너스 사천 주고 팔았던 아주 뼈아픈 기억이 있습니다.
음. 아. 그래도 이제 투자를 여러 군데 해서 결과적으로 봤을 때는 그래도 이득이 난 거잖아요. 그래서 포트폴리오 분산이 중요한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이거를 한 번에 이제 다 빠른 시간 내에 매도할 생각은 없고, 이제 십 년 제 포트폴리오에 걸쳐서 이렇게 조금씩 매도를 하면서 이제 시드를 한번 만들고 또 한 번 굴리려는 패턴으로 이제 해서 백억까지 가려면 어떻게 해야 되는가, 역행해서 조금 생각해 보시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해요, 저는.
음. 어. 어.
그러니까 천만 원 모으는 게 어렵고, 그 다음에 일억 모으는 게 어렵고, 일억에서 이제 십억 가는 구간이 또 어렵고, 십억에서 이제 이십억 가는 구간들은 조금씩 더 쉬워지는 것 같아요.
아, 그쵸. 아, 근데 부동산이 몇 개야. 이거 언니네, 언니. 부동산, 부동산 많고 돈 많으면 언니. <laughs> 언니.
아니에요. 아니, 그건 아니고. 근데 결론적으로 말씀드리자면 근로소득으로 솔직히 백억짜리 건물에 다가가는 건 불가능하다고 말씀드리고 싶어요.
안 되죠. 네.
재테크나 투자를 해서 굴리지 않는 이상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네. 나도 이제 근로해서 돈을 벌어야 되지만 내 돈도 혼자 이제 굴러가는 뭔가 부동산을 사든 투자를 하든 굴러가게끔 해야 양쪽에서 벌어놔야 그걸로 시드가 뭔가 불어나는 걸 볼 수가 있는 것 같아요.
재테크 투자처 중에서도 그나마 가장 원금 보장이 되고 안전한 자산은 저는 부동산밖에 없다고 봐요.
맞아요.
사실 주식이나 코인 우리도 지금 하고 있고 해봐서 아시잖아요.
음, 음.
벌었나요?
불안해요. 항상 불안하고 배가 고프고. 근데 이 한창 코인으로 사람들이 돈 많이 벌었을 때도 결국은 부동산을 사러 오시더라고요.
맞아요. 이제 코인으로 많이 벌어서 현금화 시키신 고객님이 한 분 계셨고, 삼십 대 초반의 남성분이셨는데 이제 오십억짜리 건물을 매입하셔서 가셨거든요.
음. 음. 음.
전 솔직히 말해서 코인으로 돈 벌었다라는 사람은 그 고객 말고 못 봤어요.
못 봤어요.
네. 그리고 저는 약간 쫄보여서 그런지 원금 손실의 위험성이 있는, 좀 리스크가 있는 것들은 크게 투자를 못 하겠더라고요.
어, 저도 그래요. 저 엄청 보수적이거든요. 네, 그래서 손님들한테 저희 추천해드릴 때도 되게 보수적으로 추천해드리는 편입니다.
<laughs> 알죠, 알죠. 그래서 그렇게 땅을 쪼개서 모아서 사시나 봐요.
땅은 도망 안 가거든요. 도망가는 애들 제일 싫어.
<laughs> 수도권이나 개발 호재가 있는 지역에 투자를 해놓으면 토지도 그렇고 그런 부동산들은 안전자산이다 보니까, 그리고 지금은 사실 주택시장이 많이 흔들리잖아요. 그럴 때일수록 이제 조금 여러 분야에 눈을 돌려보시는 게 어떨까 추천드리고 싶고, 꼭 상담을 받으셨으면 좋겠습니다. 전문가를 통해서.
내 시드 대비해서 그 시드로 투자할 수 있는 부동산은 항상 좀 열려 있는 편이거든요. 물론 이제 소액 빌딩 괜찮은 거 사는 건 좀 어려운 일이지만 부동산 하시는 분들과 친해지면 그런 정보를 빨리 받아서 나도 그렇게 좋은 물건이 급매로 싸게 나왔을 때 잡을 수 있는 기회가 생기니까 부동산이랑 친하게 지내는 건 정말 추천드립니다.
그럼 어떻게 백억짜리 건물을 살 수 있나요?
네. 아, 제가 아까 전에 초반에 잠깐 얘기 드렸던 직장인인데 건물 사신 분 제가 얘기를 드렸잖아요.
네네.
그분이 이십억짜리 건물을 사셨는데 강남은 아니에요. 근데 수도권에 있는 거고 입지 굉장히 좋습니다. 경쟁률이 굉장히 치열했어요. 그렇게 좋은 건물을 살 때는 시간이 막 기다려주지 않아요. 서로 서로 가계약금을 누가 먼저 넣느냐 막 한 시간 삼십 분 단위로 시간 싸움이기 때문에 미리 공부는 다 끝내놓고 내가 이걸 봤을 때 좋은 건물이다, 내가 살 수 있겠다라는 그 결정이 중요합니다. 네, 그렇게 해서 어쨌든 경쟁에서 <laughs> 이기셔서 이십억짜리 건물을 사셨는데 이제 그런 분들이 이제 다음 건물로는 한 사십억짜리 건물을 생각해 보실 수 있겠죠. 그다음에 뭐 육십억, 칠십억 이렇게 큰 건물 사이즈를 올려나가는 걸로 계획을 잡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처음부터 강남의 건물주 되는 거는 어렵습니다. 그래서 수도권이든 좀 외곽에 있는 지역이든 소액으로 시작을 해서 아, 강남이랑 이제 오십 킬로미터 남았다. <laughs> 어, 이제 삼십 킬로미터 남았다. 이제 강남까지 오 킬로미터 남았다.
자, 이제 마지막 스퍼트 들어가자! 강남! 내가 다 휘어잡겠다! 가자! 해버리는 거죠, 그냥.
네, 그런 재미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laughs> 그러니까 저도 처음부터 이렇게 작은 오피스텔이었지만 강남까지 들어오기 전에 이제 저기 충북에서부터 시작했거든요.
저기
<laughs> 이제 조금씩 아산 거쳐서 올라오고 용인 거쳐서 올라오고 수원 거쳐서 올라오고 분당 거쳐서 올라오고 마지막 이제 강남 논현동까지.
와, 딱 정석으로
그렇죠. 이렇게 하나하나 단계를 밟다 보면 갈 수 있지 않을까. 그러니까 막연하게 강남 백억짜리 건물주가 되고 싶다 꿈만 꾸지 마시고 희망을 갖고 저희한테 문의를 주시면 저희가 정말로 많은 도움을 드리겠습니다. 자, 오늘 결론적으로 월급 오백만 원으로 저축을 <laughs> 해서 백억짜리 빌딩을 사기 위한 자기자본금 이십억을 모으는 데는 팔십팔 년이 걸렸습니다.
생으로 팔십팔 년. 그 팔십팔 년에 걸리게 하지 말고 그 팔십팔 년 동안 건물값이 오르는 것처럼 나도 거기에 올라타자 이거죠. 소액으로라도 투자를 해서 시드를 만들어가는 과정을 한번 이야기해봤습니다. 지방에서부터 혹은 수도권에서부터 시작해서 강남으로 가까워지는 과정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연락주세요. 에스알티로 모시겠습니다.
남가윤, 안녕!
<laughs> 문현아 팀장입니다.